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단디해라 TV의 김재철입니다. 오늘 또 역시 경주입니다. 저 뒤에 시원하게 산이 보이지 않습니까? 저게 선도산이라고 신라 천년의 최고의 명산, 예, 기가 있는 산, 최고의 산 선도산. 토함산, 고위산, 많은 남산 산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도 신라 초기의 왕들 중에서도 가장 대단했던 진흥왕, 문성왕, 진지왕, 특히 태종무열왕 김춘추 묘가 있는 이 서악지구라고 합니다. 가장 지금도 경주 사람들이 정말 힘들거나 어려울 때 힘을 내고 기를 받기 위해서 오는 곳이 이 선도산에 있는 신라의 왕릉과 귀족들의 묘 일대, 이 골짜기를 찾아서 명상도 하고 힐링을 느끼는 거죠. 지금 바로 뒤에 보이는 저 큰 봉분의 묘가 김유신과 함께 선덕여왕을 도와서, 그 다음에는 선덕여왕 다음이 진덕여왕이거든요. 그럴 때 백제를 멸망시키고 660년에, 다음에는 668년에 고구려까지 멸하고 삼국을 통일했던 김유신과 김춘추, 천안매부간입니다. 예. 김유신은 몰락한 가야의 후손이었는데 이 무의 상징이었고요. 죽어서 왕이 된 남자, 한반도 역사에서 아마 죽어서 왕이 된 남자, 흥무대왕으로 추존된 분은 김유신 혼자가 아닌가 생각됩니다. 그 무가 있었고요. 무장이 있었고, 지혜로운 무장이 있었고, 풍월주 출신에. 그 다음에 또 한 분은 요 지금 태종무열왕 묘가, 김춘추의 묘가 보이는데, 김춘추는 외교도 탁월했습니다. 대단한 무인이기도 함과 동시에 외교도 탁월해서 어릴 적에는 진지왕의 손자인데 그냥 거의 내쫓기다시피 해서 그 부모들이 당나라에 유학을 시켰거든요. 거기서 이제 그 외교를 제대로 배운 거죠. 그래서 당나라뿐만 아니라 외나라, 다음에는 뭐 고구려, 모든 그 선덕여왕 때나 진덕여왕 때 외교를 했던 것은 김춘추였습니다.
나중에 결국은 660년에 백제를 멸하고 또 그 아들 문무왕이, 대왕 문무가 뜻을 이어받아서 삼국일통을 이루어냈죠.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백제 고구려까지 멸한 게 668년이었지만은 668년부터 676년까지 8년간 당나라와 크다란 싸움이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당나라 고종과 측천무후가 옛날 같으면 이제 미국이죠. 이번 기회에 신라를 완전히 이 한반도를 먹어버리려고 한 거죠. 그때 만일에 신라가 고구려 유민과 백제 유민과 뜻을 같이 해서 그 당나라를 막지 못했다면 저 임진강으로 적성 지금 같은 파주로 몰려오는 그 20만 대군과 저 금강 기벌포 쪽으로 오는 30만 대군을 막지 못했다면 한반도에서 신라도 사라지고 당나라 땅이 돼 있겠죠. 그걸 막아낸 사람이 위대한 김유신과 김춘추였습니다. 그리고 이어서 문무대왕이 이제는 그 힘을 바탕으로 당나라에 맞서서 8년간 전쟁에서 완전히 적을 멸했던 거죠. 신라는 선덕여왕, 진덕여왕, 다음에는 태종무열왕, 문무왕 가면서 불교로, 백성들의 마음을 불교로 하나로 모았습니다. 그래서 저 남산, 신라의 그 명산 남산에는 선도산 지금 맞은편에 있는데요. 남산에는 거기에 골짜기마다 전부 다 절과 불상과 이런 불교 작품으로 모든 게 탑으로 채워져 있지 않습니까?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고요. 남산만을 찾아서 오는 사람도 4박 5일, 6박 7일, 7박 8일 코스 오는 분도 많습니다. 근데 여기도 참 선도산 여기도요, 왕의 기가 서린 곳이 돼서 꼭 찾기에 좋은 곳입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여기 큰 한옥 펜션이 생겼습니다. 춘추관이라고요. 예, 김춘추의 이름을 따서 아마 춘추관이라고 했는데 큰 한옥 펜션인데 선도제, 화백제, 이 기와로 몇 개가 기와집이 돼 있는데요. 이 더 넓은 저택에 잔디밭으로 잘 돼 있어서 특히 선도산이 한눈에 보입니다. 이 김춘추의 묘와 그 뒤에 신라의 가장 광활한 영토를 만들었던 진흥왕, 진지왕, 문성왕들의 묘가 한눈에 보이는데 이 서악지구가 여기를 보기에 너무나 좋은 곳이죠. 제가 여기 와서 좀 하루 잡았는데요. 다 문을 여니까 비 오는 날, 안개 낀 날 너무 거기에 좋더라고요. 이 가슴으로 힘이 머리로 이게 기가 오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경주의 서학지구에 올 때는 여기에 한 지금까지 한 두세 번 잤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제가 제대로 추천하고 권하고 싶은 춘추관 얘기도 한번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사실은 한 15분 가면 경주 예술의 전당이 있거든요. 저희가 오는 토요일과 일요일, 토요일 3시 반, 7시 반, 일요일 3시 반, 7시 반 화랑의 혼 대왕 문무에서 뮤지컬을 만들었습니다. 배우들도 한 30명 출연하는 대작입니다. 문무대왕의 삼국일통 이야기죠. 그래서 저희 그 단디해라 TV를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은 29일 토요일 3시 반, 7시 반, 30일 3시 반, 7시 반 50명씩 선착순으로 저희가 그 인증샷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저와 이상수 PD 핸드폰 번호를 나중에 그 자막으로 남기겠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통화는 또 좀 어려울 때가 있으니까 문자로 해주시면 저희가 인증샷을 보내겠습니다. 그 포스터를 보내겠습니다. 그러면 그 포스터를 가지고 오시는 분은 SNS 핸드폰으로 가지고 오시는 분은 저희가 입장을 시켜드리겠습니다. 회당 한 50명씩을 저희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기억해 주시고요. 또 경주에 오시면 언제든지 선도산 여기 한번 오시고요. 춘추관에 또 이 여장도 푸시고, 지금 소리가 많이 나는데 기차가 지납니다. 이 포항에서 경주 대구를 운행하는 기차인데 무궁화호입니다. 저도 한 서너 번 타봤는데 뭐 KTX나 있는 데는 바쁠 땐 좋지만은 시간 있고 그리고 굉장히 싸잖아요. 무궁화호. 예. 시골의 정치 무궁화호로 느끼시고요. 예, 경주의 선도산 서악 지구에 또 춘추관에 오셔서 경주의 길을, 왕의 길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우리 이 어려운 경제 여건 힘이 들더라도 단디해서 이겨 나갑시다.